자, 방금 배운 관련 이론 가지고 183페이지에 82번 이제 문제를 풀어봅니다. 혹시 이것도 보여줘야 되나? 밑에 걸로 할게 그냥. 밑에 걸로 한다. 자, 얘 중심. 중심이 지금 0,0이죠. 그 다음 반지름이 3인 걸 볼 수 있죠. 그럼 D만 구하면 되죠. D. 되겠지? 근데 얘가 만나지 않도록이라고 했으니까 그림 중에는 뭡니까? 이거 아닙니까? 이거. 되겠지? 그림 중에는 이거. 그 다음에 판별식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뭐? 0보다 작다. 근데 우린 이걸로 하진 않을 거지. D와 R을 비교하자라고 했고 D가 더 커야 되는 거죠. 따라왔어? 풀러갑니다, 이제. 자, 점과 직선 사이 거리 한마디로 D를 구해야 되니까 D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얘를 일단 일반형으로 바꿔줘야 되겠죠? 일반형으로 바꾸면은 2x-y 플러스 k는 0. 그래서 루트 5분의 중심 0,0이니까 날리고 날리고 k. 여기까지 됐지? 얘가 d잖아 지금. 근데 반지름 여기 있잖아. 그럼 얘가 3이랑 비교하면 되는 거잖아. 비교 이렇게. 되겠어? D와 R을 비교. R은 3. D와 R을 비교. 된 거죠? 여기까지? 되겠지? 근데 이 상태에서 아까 어떻게 되기로 했지? D가 R보다 커야 얘가 바깥에 있다. 그래서 만나지 않는다. D가 더 커야 된다. 이렇게 된다. 처음에 헷갈려. D가 R보다 커야 되나? 이 그림 계속 그려가면서 파악해야 돼. 됐지? 자, 이제 이거 풀면 되죠? 넘깁시다. 절대값 K가 루트 5R보다 크다. 루트 5R보다 3 루트 5보다 크다. 여기까지 됐어? 된 거지? 또 개념적으로 접근해볼까? 절대값이 나왔는데 부등식이네? 큰 큰 작작 맞아? 큰 큰 작작. 이해되겠죠? 그러면 K는 어떻게 돼야 됩니까? 3 루트 5보다 크다 또는 K는 마이너스 3 루트 5보다 작다 이렇게 돼야 됩니다.
아, 진짜로 안 틀렸구나.
따라왔습니까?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 개념적으로 접근하고 나머지는 계산. 계산하는 데 있어서 앞서 단원에서 배웠던 2차 부등식, 1차 부등식, 2차 방정식 이런 애들이 사용되는 거야.